안녕하세요, 굿쉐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을 안 쓰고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을 때 수익이 유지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블로그로 돈을 벌어보겠다고 마음먹고 시작을 한 것이 작년 3월이었거든요. 딱 1년 되는 날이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제가 생각하였던 자동화 수익이 지금 현실이 되었기도 하여서 기쁘기도 하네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주로 티스토리 블로그에 대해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얻은 지식을 실험해보고 얻어지는 결과 및 데이터를 베이스로 주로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는데, 이번에도 저의 블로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이니까 이런 결과도 있구나 하고 참고하시는 정도로 봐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처음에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하고 적극적으로 많이 포스팅 했을 때에 비해서는 수익이 어느 정도 줄어들었지만 노력 대비 결과, 인풋 대비 아웃풋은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제가 6월 말에 애드센스 승인이 나서 3달 동안은 매일 1일 3포스팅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1일 1포스팅을 했거든요. 결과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수익이 계속 증가를 하였고 거의 12월 달에 이제 월 200달러를 유지하는 수익을 만들어냈거든요. 하지만 제가 12월 말부터 본업에 대한 시간을 너무 많이 투자를 해야 되다 보니까 블로그를 사실상 거의 운영을 안 했어요. 정말 시간 될 때 한두 번 쓰고 최근 한 달 동안은 글을 아예 쓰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여기 지금 제 1년 동안 저의 수익에 대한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 시점부터 물론 좀 약간씩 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해서 계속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거의 3달 동안 방치해둔 블로그인데도 이 정도에 대한 수익을 계속 꾸준히 가져다 준다는 게 꽤 괜찮은 부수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단계까지 끌어올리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데 이 상태로 유지를 시켜놓고 거의 시간을 투자를 하지 않는데 그것보다는 약간 낮은 정도의 수익을 계속 유지를 해준다는 게 아마 모두가 바라는 방향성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노력은 적게 들이고 수익은 늘어나는 거. 먼저 제가 해본 입장으로서 블로그로 돈을 벌어보려고 티스토리를 시작하신 초보분들에게 말해드리자면, 결코 구글 애드센스로 돈을 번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이 조금씩 시간을 들여서 꾸준하게 글을 쓰는 것이 크게 힘들거나 싫어하지 않는다면 일정 기간 동안 일정 시간이 지난다면 어느 정도 성과가 확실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증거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블로그로 놀면서 돈을 벌기가 가능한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보자면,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하지 마셔야 하는 게, 가능은 하지만 쉽다는 말이 아니에요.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데 조금만 검색을 해보거나 찾아본다면 블로그로 편하게 놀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영상들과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집에서 편하게 글만 쓰면 된다는 그런 어그로성 내용에 혹해가지고 환상에 빠져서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코 편하게 돈 버는 방법은 없습니다. 놀면서 돈 벌기 솔직히 저는 헛소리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적은 노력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뭐든지 그 이전에 더 많은 노력이 있었을 경우가 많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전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돈을 잃거나 벌면서 노하우를 알아낸 것이고, 블로그로 돈을 수백만 원씩 버는 사람들은 이전에 써놓거나 키운 블로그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 블로그로 돈을 벌기에 환상이 있으신 분들은 꿈을 깨시는 게 좋다고 저는 말을 드리고요. 하지만 제가 블로그에 대해서 채널 운영을 하고 블로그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이유는 분명 쉽지는 않지만 직접 블로그를 제가 지금 운영하고 키워가는 과정에서 지금 중간에 느끼는 입장으로 사실만 전달해 드린다면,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블로그를 잘 구축해 놓으면 한 달에 200에서 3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는 것이 가능하다고 저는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단기간 안에 가능하다는 것이 아니지만 매달 200만원 이상의 블로그 수익이 생긴다면 상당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희가 회사 출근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고 한 달에 200에서 300만원을 번다고 생각했을 때 적당한 노력과 시간을 블로그에 투자해서 월급에 월 200에서 300만원을 추가로 더 번다면 제 생각엔 꽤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달 200에서 300만원 들어오는 이 수익이 한 번만 들어오고 끝나는 그런 단타성의 수익이 아니라 계속 유지만 한다면 평생 계속 들어올 수 있는 그 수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저도 아직 알아야 될 것이 많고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제가 얻어지는 결과와 이 데이터, 노하우를 최대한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